네, 피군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의 탑 파쿠르를 할 겁니다. 이 신의 탑은 예, 지하 일 층부터 저기 꼭대기까지 올라갑니다. 그, 그래야 끝나는 신의 탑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제 멤버 소개 좀 하겠습니다. 옆에 노란색 분부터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푸른빛크루 파쿠르 일 장을 맡고 있는 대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분홍색 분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예. 예. 제이롯데타워 올랐듯이 신의 탑도 일 등으로 오르겠습니다. 우필이, let's go! 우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예, 연두색 분부터 소개 부탁드립니다.
근데 아파서 못 오신 노우님의 몫까지 열심히 할 애플이라고 합니다. 후.
그리고 마지막으로 빨간색 분, 예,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올라, 올라. 안녕하십니까. 짱구 유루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자, 이제 신의 탑 하겠습니다.
Let's go!
어?
가자!
내가 일 등, 내가 일 등.
야, 나, 내가 간다! 아씨, 아, 닥쳐.
아, 아! 아니, 안 가지잖아요.
어?
아, 오케이, 나 맞고.
먼저 가는 놈이 임자야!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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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응, 내가 먼저. 응, 내가 먼저.
야, 아씨.
대봉님, 저희 꼴찌예요.
어.
아, 왜 안 가져?
개.
됐다.
와다다다다다다다! 뭐라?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유, 스폰 포인트 수동으로 한다 했지.
어, 스폰 포인트 여기 수송이에요.
예. 이 뭐쇼, 빨리 문 좀 열어보이소. 주인장, 내가 일
어.
스폰 포인트.
등으로 왔는데 이게 무슨 일이오? 문 열어주시오.
아, 아, 아.
자, 나와보쇼.
아!
어! 열렸다.
에이. 까비.
어, 감사합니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계속.
<laughs> 야, 누가 잠깐 피부기 좀 챙겨야 될 것 같은데?
어이씨. 게임에 그딴 게 어딨어?
집중 모드. 아,
그리고 피, 아, 잠깐만. 지금 내 코가 석자인데 뭘 피, 아, 빨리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 이거 데미지 점프.
가봐.
뭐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데미지 점프, 데미지 점프.
와, 씨, 검 초반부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그니까.
나 그냥 올라가지던데?
어디로 가야 하는 걸까나.
엥?
어떻게 올라왔어?
그냥 되던데?
그 쌩님 빨리 좀 가보이시, 가보이소.
역시 신이군.
내가 잘한, 내가 잘한 건가?
그게 왜 돼? 잠깐만.
어, 왜 다 못 올라오지?
아, 잠깐만.
어, 당신 어떻게 한 거야?
아! 야! 울타리, 울타리, 울타리!
어, 울타리로 가면 돼.
에?
아!
나 데미지 점프가 뭔 소린가 했네.
아이씨, 뭐야.
어?
모르겠다, 이거.
나 문 안 넘어왔는데?
어?
어? 뭐야? 야, 이거. 아! 아, 잠깐만. 기, 저기요. 아, 저기가 길이었어.
아우, 유료 때문에 쉽게 가네.
아씨.
허이?
금블럭이, 금블럭이 이렇게 페이크를 친다고?
뭐지?
아니야, 금블록으로도 올라가는 멍은 있겠지. 어?
아, 여기 있다.
어느 쪽이야?
보고 달려가지고.
난 찾았지롱.
아, 나 어딘지 알겠다.
저, 금블럭을 밟고 가.
이렇게! 아.
그렇지.
뭐 어디 길이야, 이거?
흐이야!
음,
야, 이거 메인 카메라 올 수 있는 거 맞지?
호로로, 호로로, 호로로. 아, 잠깐만, 대시 왜 저리 빨라?
너무 어려운데?
야, 대시 어디 있냐?
<laughs>
아니, 대신에 좀 천천히 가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이렇게.
제, 제 되게 천천히 가고 있어요, 되게.
이보시오, 대선생.
잠깐만.
오케이, 스폰 포인트.
대선생, 당신 어딨어?
아,
대선생, 당, 당신 대체 어디까지 가신 겁니까?
예, 예? 저 모르겠어요. 일단 이게 막혔거든요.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될지. 아, 여기 있다.
이게 지옥포탄 타면 안 되겠지?
어? 이건 뭐야?
잠깐만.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난 찾았다.
아니, 이거 길치한테 너무 어려운 그런 건데?
이게 신의 탑이야!
아, 이게
잠깐만. 아, 여, 아, 아, 여기가 아닌데?
아, 길 찾았다.
아, 슬슬 돌아왔다.
이렇겐가? 오!
근데 아까 봤던 철문은 뭐지?
내가 빠르다!
진짜 철문은 진짜 모르겠더라.
어, 이렇겐가? 뭐야! 오!
와,
뭐야, 저 아저씨. 아, 여기 이렇게.
내가 대시를 반드시 추월한다!
어, 길을 모르겠.
아라라! 아락! 아락!
어라라? 길이 어디야, 이거?
아락! 아락! 아라락!
야, 메인 카메라가 못 오고, 있- 아니, 뭐야, 여기 아닌데?
뭐야? 어떻게 가지?
어, 여기는 그나마 편, 편하네, 이거.
어, 잠깐만. 이쪽이 아니었나 보다. 아, 이렇겐가?
이 어디고, 이거?
아, 이렇게.
아, 뭔지 알겠다.
아, 잠깐만. 아, 떨어졌어.
헤이.
으이짜.
아, 우필이 눈앞에 보였는데.
흐이야! 흐이야!
오케이.
어, 됐다. 어? 잠깐만.
아니, 나 이러다가 피붕님한테 추월당하는 거 아니야? 아,
어디가 길이고? 아, 여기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길이 어디야?
어? 잠깐만.
아니, 나보다, 아니, 저보다 낮은 사람이 있다고요?
아씨, 잘못 왔다.
없는데?
이쪽이 맞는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가가지고, 어! 잠깐만!
뭐야, 이 점프 어떻게 하는 거야?
예, 길 좀 알려주실 분.
이게 맞나?
어, 스, 스스로 해.
아, 여기구나.
아, 나 여기 맞았잖아, 씨. 아, 나 이상한 데 와가지고, 씨.
잠깐만, 어?
아하.
잠깐만.
이게 아닌데?
여기야.
아, 이거 유류 때문에 헷갈린다, 길이.
아, 잠깐만, 나 여기 다시 왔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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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길 찾았다.
아, 여기, 여기구나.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왜 죽냐, 계속.
음,
아.
아,
올라가자.
우필, 아, 여기서 죽었구나.
이상하네. 왜 점프가 안 되지?
잠깐만, 여기 어디야 또.
흐야!
여기서
아씨!
아.
이렇게. 아, 뭐야, 뭐야.
아, 아, 잠깐만, 아, 거, 걸렸다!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아, 잠깐만, 나 스폰 포인트 안 했어.
아.
어어. 오, 왔다.
네, 이거 스폰 포인트 없는 게 맞아?
안 돼! 안 돼!
뭘?
안 돼! 안 돼!
근데 보니까 스폰 포인트 명령은 없었어. 아, 그 명령어 쓴 command block이 없었어.
어,
아, 진짜 짜증이나 미치겠네, 진짜. 아우.
어, 뭐야, 오빠다.
아!
나 왜 계속 실수하지?
너 왜 거기 있니?
여기로 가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아!
배 선생, 좀 살살 가슈.
아? 아니, 되게 되게 좀 여유롭게 하고 있어요. 아니 님들이 아니 님들이 보이든 말든 해야 멘트를 치는데
예, 여기서, 어- 아, 뭐야, 거기야?
아.
보이지도 않아가지고.
아, 여기네.
이거지?
아이씨. 아, 아니야, 이거 어떻게 가는 거지?
<laughs>
아, 피- 자체 필터, 영상 필터링 해야겠네.
점프, 점프.
아.
아우.
대시 논란.
아, 나 왜 이리 게임을 못하지?
<laughs> <laughs>
나 드럽게 못함.
오케이.
아, 여기구나.
아.
아, 저기가 아니라 여기야?
어, 나 죽을 뻔했어.
야, 근데 여기 대시가, 여기 대시 넘었다는 얘기 아니야, 근데.
아, 스폰 포인트다.
어?
아, 너무 좋아.
안 되네?
나 무서웠어.
어씨! 아, 저거 넘을 수 있는 것
길이 어디?
아,
같은데?
안녕.
아, 치료했어.
어, 아닌데.
좀만 되면 될 것 같은데 왜 안 되지?
길이 헷갈린다. 아, 이거
야, 근데 메인 카메라 너 어디 갔어?
음.
아, 나 진짜.
아!
열불 터지네.
됐다!
길을 모르겠네.
난 성공했지롱.
그러냐?
우리도 곧 성공할 거다.
응, 성공하고 말해. 어, 스폰 포인트.
아,
근데 그 대시 벌써 overworld 간 거 아니야?
아직 아직 지옥이야. 걱정하지 마.
아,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씨.
아니, 길을 모르겠어 지금.
아,
네, 피봉님 어디 계세요?
이거
<laughs>
피부기 저 하늘 위로.
아, 여기구나. 아.
이쯤 되면 나 이제 피북이랑 그,
다들 어- 어떻게 한 거지?
어, 됐다, 됐다.
아, 보니까 내가 피북이랑 같이 게임할 것 같은데.
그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나는 이러다간 영원히 여기 있을 것 같군.
아, 나 왜 이리 못하지?
어, 나 overworld 왔다.
나 이 정도 실력 아니었는데.
올라가네?
아, 열받네 진짜.
오, 이렇게?
뭔가 다들
그거,
음, 이렇게 와서.
즐기는데 나 혼자 못 즐긴.
그 사다리는 올라온 거지, 그거.
나?
아,
어,
어. 어, 드디어 다 됐다.
그냥 이 길에 내 몸을 맡기면 어느샌가 나, 내가 길로 가고 있어 그냥.
어. 어.
그니까.
몸을 맡겨 그냥. 그냥 몸 가는 대로 쭉쭉 가버려 그냥.
오, 됐.
아, 너무 멀리 갔다. 지금 내, 대시 일 위, 나 이 위, 그리고 애플가 삼 위인가?
오, 드디어 됐다. 뭐야?
응.
어, 잠깐만, 여기서 어디로 가야 하지?
잠깐만. 아, 진짜 약간 점프를 자꾸 높게, 너무 멀리 간다.
뭐야? 아, 여기구나.
헐.
자, 뭐야 여기?
어, 됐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너무 어렵다.
아, 나 슬라임 블럭 그거 했어.
뭐야, 이걸 들어가야 하는 거야? 어, 됐다.
아, 근데 애들 지금 닉네임 보여. 아, 추월당하겠다. 큰일 났다. 나 여기서 막혔다.
근데 나 길을 모르겠는데?
아이씨.
어.
이렇게
아하.
이게 되는 건가?
아, 이쪽이야?
아, 뭐야. 아, 안녕, 애플. 안녕?
어?
아 뭐야 이게 아닌
와씨, 드디어 저, 점마 보인다.
이쪽에 길이 아닌데?
<laughs>
아,
아, 지하 일 층 탈출하고 싶다.
우와.
나도 탈출하고 싶다.
아 여기구나.
아. 근데 이거 솔직히 메인 카메라 신경을 써야 하는데 지금 신경이 하나도 안 쓰여.
어, 됐다!
<laughs> 아무도 안 챙기고 있지 지금.
그니까.
아무도 안 챙기고 있어.
어, 지금 내가 어, 내,
어, 아무도 안 챙겨, 지금.
와, 스폰 포인트.
내 팔자도 지금 챙기기 벅차 죽겠는데 누가 남을 챙겨.
<laughs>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그냥 여기서, 아, 안 되네.
어, 됐다. 오!
아, 잠깐만. 아씨.
오, 씨.
아, 스타라고 했어, 젠장. 아, 잠깐만. 아, 아씨.
에이, 또 스폰 포인트.
아, 제목은 생각났다.
아,
아, 유로 저거 짭이네. 너무 쉽네.
내가 지금까지 점프맵을 안 하는 이유.
아, 잠깐만. 아, 나, 시- 나 실수로 스폰 포인트 잘못했어.
아, 유로 이거 추월하기 너무 쉽구만 그래.
<laughs> 아까 전까지만 해도 내 뒤에 엄청 있던 사람들이.
역시
하지만 그건 과거일 뿐.
어, 이런 게임 원래 이런 능욕 당하면서 하는 거 몰라?
나도 능욕, 나도 능욕 좀 당하고 싶다.
아씨. 야, 이
아, 저,
아, 짜증나, 진짜.
미진 쫓아. 아, 뒤집 지리네.
<laughs> 왜 아무도 안 보여? 얘들아, 이 서버 나 혼자 있는 거 아니지 지금?
와,
탭을 눌러!
왜, 왜
그 다음 우리 보여.
아, 아무도 안 보여.
조용히.
나 혼자 게임해 왜?
아, 뭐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대시, 대시 저거 진짜 꼴 받네.
아, 나 혼자 할 게임 재미없어 얘들아, 빨리 와.
아, 저, 저거 꼴?
제가 길만 알았으면은 제가 대시님 추월하거든요?
아, 재미없어 얘들아, 빨리 와.
진짜 저 콧대 골절시키고 싶다 진짜.
<laughs> 맵 가, 어,
아,
<laughs>
뭐야, 길 모르겠다. 어, 길 모르겠다. 어떡하지?
아, 콧대가 너무 높은데?
아, 여기구나. 아,
어.
아니, 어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거?
너무 쉬워, 맵이.
<laughs>
아 잠깐만, 여기 아니었는데. 아 씨발
자,
뭐야, 길 좀 알려줘봐.
알았는데.
아, 잠깐만. 어디야?
그냥 몸이 이끄는 대로 가. 너네 거기 있지. 그 네더 벽돌 거기.
아 진짜 씨.
아니, 우리 지금 안산암.
어? <laughs> 안사남이 길을 모르겠는 길이 있었나?
잠깐만, 내가 알, 내 생각, 내, 내 느낌에는 이걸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해서 여기 올라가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아, 여기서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대선생.
어?
보지도 않고 그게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아, 아니야, 아니야. 그거. 틀렸어, 틀렸어. 땡이야, 땡.
음.
<clears throat>
어.
오케이, 좋아.
아, 찾아, 찾았다. 길, 안산암 길 찾았다.
어, 나도 드디어 찾았어. 아,
어, 욕하지 마세요. 욕, 욕하지 마세요.
괜찮아. 우리에게 편집이랑 필터링이 있어.
음, 오케이.
어.
다 자르면 오 분 나오겠군. 아주 대단하군.
아.
음.
아마 나 때문에 욕 자르면은 일 분도 안 나올걸 제대로 나온 거?
어, 잠깐만.
애쉬의 웃음 장면만 나오겠군.
어, 잠깐.
오! 됐다!
야, 나 이거 뭐 싱글 맵이야, 이거 지금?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탈출한 거임?
아,
어,
아니, 오프닝 이후로 애들이 보이질 않아.
아니, 이거 어디로 가?
대시 저거 왜 그리 재수가 없.
아하!
야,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아, 찾았다.
어, 어.
뭐야, 지금 몰래 카메라야, 이거? 나 지금 혼자 있지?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냐.
아, 찾았다, 찾았다. 길.
<laughs>
<laughs>
아, 너무 웃긴다. 어, 뭐지, 이거 몰래 카메라 같은데? 다 안 뛰고 있는 거 아니야?
아, 뛰고 있어.
노훈아, 이제 나와.
아, 그러니까 뛰고 있는 거 맞지, 지금?
어, 뛰고 있어, 뛰고 있어, 뛰고 있어.
어, 지금 멈춰 있는 거 아니지?
하고 싶다.
아, 회오리!
대시야,
이- 이상하네.
아, 어떻게 가야 되지?
<laughs> 왜 불러?
진짜 콧대 골절하고 싶은 마음 너무 넘치니까 아가리 좀 야물어.
아저씨, 이거 어떻게 가야 될까요?
저걸 또 점프해서 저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 저거 저거 저 까만 블록.
그런가? 한번 해보세요.
아, 니가 해. 내가 야, lady first, lady first.
아, 아저씨가 하세요.
아, 레이디 퍼스트.
에이, 에이, 어.
<laughs> 어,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어.
먼저 가, 먼저 가.
빨리 가세요. 아, 저 이러다 유로 오빠한테 추월당해요.
잠깐만. 오케이. 그러면 조건 있어. 치지 말기.
안 쳐요, 안 쳐요, 안 쳐요.
그냥
절대 안 쳐요.
야, 잠깐만.
새로운 길을 개척할까나?
해봐요.
간다! 에이씨.
안 가네?
음,
<laughs>
여기가 아니었어?
음.
야, 어디야, 그러면?
여기에서, 안녕?
야, 유루야, 어딘 거 같아? 이렇게 점프해서 저기가 아니야.
해봐.
네.
어? 잠깐만.
아, 머리 박는데요, 위에?
아, 이쪽에서 왔네? 그러니까 내가 미치겠는 거야. 어디였어, 대체? 아이,
뭔가 이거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삐리.
뭐야. 아!
어, 어, 미안해.
야, 야, 이거는 네가 밀쳤으니까 나 티피한다.
일부러 한 건 아니었어. 일부러
사람 이렇게
아,
한 건 아니었어.
조종.
야, 얘 도망친 거 봐라.
어, 진짜 어디지?
<laughs>
에이씨.
아, 아 잠깐만. 내, 내 예상이면 야, 저 울타리로 저쪽으로 뛸래?
어?
어?
너네 네더 벽돌이야?
맞?
어, 저 울타리로 뛰어서 가는 건가 봐.
어허.
너 네더 벽돌이야? 어, 너네 혹시?
아, 잠깐만. 울타리 갈 수 있었는데.
어?
이런.
어디서, 어디서 막히고 있는 거지?
내가 볼 때 저 울타리가 정답 같아. 저렇게 가면 사거리가 맞잖아.
아니, 근데 저거 막히잖아.
그러니까 가야 하는 거야.
응?
일로. 내가 볼 땐 저 울타리가.
그 맞아, 맞아.
아!
우필이 말이 맞아. 내가 봤을 때.
오, 됐다!
어, 거봐, 거봐. 맞잖아.
아, 저 허접들 봐라. 고수들만 탈출한다니까.
내가 말해줬잖아. 그래. 내가 말했잖아.
아, 저, 저 위로 가야 돼요?
아, 역시.
울타리?
어, 어, 맞아.
와.
울타리 위로 어떻게 가지?
점프로, 점프로.
내가 볼 때는 그 스폰 포인트 그 가짜야.
아.
보니까 거기 가짜였어.
오, 됐다.
거기로 가면 안 돼. 오, 드디어 나 지상이다. 지상이다.
뭐, 나왔어?
어, 드디어 지상이야?
야, 우필아, 빨리 와라.
어, 가고 있어.
<clears throat> 어, 기다려줘.
대시야.
아, 잠깐만.
아, 빨리 가봐. 내가
어.
기다려줄게.
밀쳐줄까?
어?
아니? 밀치지 마.
어, 이거 떨어졌네.
어?
어?
여, 어, 간단, 간단하게
대선생.
예?
오는 방법 찾았다!
대선생 곧 가네. 기다려주게.
예, 빨리 오십시오, 빨리.
아, 잠깐만.
대선생 솔직히 자네 재수 없었는데 이제 안 그렇네. 진짜 콧대 골절하고 싶은 마음 너무 넘치니까 아가리 좀 야물어.
아주
<laughs> 그래.
으쌰.
어, 뭐야? 뭐야 이건?